더 크고 놀라운 은혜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날도 불임이라는 것은 한 여인에게 있어서 정말 큰 고통일 것입니다. 남자인 저로서는 잘, 어, 혹은 또 여자라도 이 불임을 경험하지 않은 사람은 아마 잘 그 고통을, 어, 잘 모르겠죠. 이 불임이라는 것이 참 큰 고통인데 오늘날도 그렇다면 옛날 고대에는 정말 정말 큰 고통입니다. 여자 한 개인으로서 정말 큰 고통이지만은 신의 저주를 받은 겁니다. 그러니까 임신을 하지 못한다는 것은 신의 저주가 그 여자에게 임한 겁니다. 뿐만 아니라 개인적으로도 큰 고통이고 또 그 가정, 그 가문에 있어서는 여자가 쓸모가 없는 그런 여자가 되어지는 겁니다. 또 사회적으로도 많은 사람들의 수근수근거리는 그런 소리를 들어야 되는 그런 고통이 있습니다. 그러니 이 한나라는 여인 입장에서는 얼마나 큰 고통이겠습니까? 남편이 그래도 이 한나를 사랑해 줍니다. 사랑해 주어서 이 아내를 위로해 줍니다. 위로해 줌에도 불구하고 그 남편의 위로도 위로가 되지가 않습니다. 또 그 다른 부인이 있지 않습니까? 다른 부인, 브닌나라는 다른 부인이 있어서 그 부인은 아들이 있습니다. 아들이 있으니 이 한나라는, 어, 이 여자를 얼마나 공격하겠습니까? 남편의 사랑을 받고 있는 그 한나를 얼마나 미워하겠습니까? 계속해서 공격합니다. 너 같은 여자가, 너 같은 어떤, 어, 아이도 못 낳는 여자가 이 가문에, 이 가정에 왜 있느냐면서 이렇게 막 공격하겠죠. 그것이 얼마나 큰 고통이겠습니까? 만약에 우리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아, 그 한나의 입장이라면 어떻게 하실 것 같습니까? 저 같으면 정말 그 브닌나와 한판 대판 싸울 것 같습니다. 남편이 제, 제 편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남편을 등에 업고 그 여자를 어떻게 해서든 그 가정에서 내보내려는, 아, 그런 어떤 것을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한나라는 여인은 브닌나와 싸우지를 않습니다. 그 한, 그 브닌나로부터 받는 그 고통을 브닌나에게 갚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께 그 고통을 가지고 나아갑니다. 여러분 혹시 이렇게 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어떤 다른 사람으로부터 고통을 받았는데 그 고통을 그 사람에게 갚지 않고 다른 사람을 통하여서 어떤 해결하려고 하지 않고 그냥 조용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고 그렇게 해결하려고 해보신 적이 혹시 있으십니까? 어, 그렇게 해보니까 정말 이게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 힘, 보통 힘든 게 아닙니다.
그냥 내가 내 하고 싶은 대로 갚으면 이거는 참 쉬운 방법입니다. 빠르고 쉬운 방법입니다. 근데 참으면서 인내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 방법은 참 답이 없는 방법 같아 보입니다. 어, 해결이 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방법입니다. 그러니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는 것은 정말 큰 인내를 요구합니다. 그러니까 이 한나라는 여인은 인내의 여인이었습니다. 그리고 기도의 여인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결단의 여인이었습니다. 결국에 하나님께서 그 한나에게 아이를 주십니다. 사무엘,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거죠. 사무엘이라는 이름을 짓고 그 아이가 젖떼기까지 기르다가 어, 젖떼고 난 다음에 이렇게 하나님께 바칩니다. 엘리 제사장에게 이렇게 그 양자로 보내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와는 이제 상관없는 아이가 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들이라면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 내가 드리겠습니다 라고 기도했다 할지라도 화장실 갈 때 마음이랑 올 때 마음이랑 다르듯이 하나님, 아 정말 아까운데 아들을 그냥 대신에 제가 헌금 많이 할, 할 테니까 아들을 그냥 제 곁에 두게 하면 안 되겠습니까? 라고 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 한나라는 이 여인은 조금도 망설이지 않습니다. 조금도 망설이지 않고 그 엘리 가문으로 어, 이 사무엘을 보냅니다. 엘리 가문이 어떤 가문입니까? 엘리라는 제사장이 있긴 하지만 이 제사장이 그 아들들을 보면 엘리도 참 이렇게 많이 어떻게 보면 참 타락한 그런 제사장이지만은 이 엘리 가문에 있는 두 아들이 많이 타락한 아들들입니다. 제사장들입니다. 그러니까 그 가문에 보낸다는 것이 얼마나 마음이 그렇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한나는 하나님께 맡기듯이 그렇게 엘리 가문으로 이 자기 아들을 보냅니다. 기껏해야 아마, 아마 두세 살 정도 되었겠죠. 그 아이를 그렇게 보냅니다. 이 아이를 보내면서 이 오늘 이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을 이 기도로 한나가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 절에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하나님 때문에 기쁩니다. 하나님께서 내 뿔을 높이 드셨습니다. 내 영광이, 하나님께서 내 영광을 높이 들어주셨습니다. 원수들이 나를 향하여서 너 같은 여자가 하고 저주를 할 때에 이제서야 내가 그 원수들을 향하여서 말할 말이 생겼습니다. 라고 하면서 기뻐합니다.
그러면서 이 절에 계속해서 하고 있는 말이 여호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다. 그래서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은 특별한 분입니다. 독특한 분이십니다. 유별난 분이십니다. 하나님처럼 나를 도와주신 분은 없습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예, 물론 예, 사무엘을 낳았기 때문에 어떤 그런 이런 고백을 할 수 있겠죠. 근데 지금 이 사무엘을 하나님께 지금 바치고 있습니다. 그 귀한, 자기 생명보다 귀한 그 아들을 지금 하나님께 바치고 있습니다. 바치면서 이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 때문에 기쁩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목사님께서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이 신앙의 기초다, 기본이다. 하나님을 기뻐함으로써 우리의 신앙이 자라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 맞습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그것이 우리 신앙의 가장 기본입니다. 가장 기본인데 저의 신앙을 볼 때에, 저의 어떤 신앙의 어떤 모습들을 볼 때에 이 하나님을 기뻐한다는 것이 이 이론적으로는 이해가 됩니다. 이론적으로는 이해가 되는데 이것이 내 신앙 가운데 체화되지는 아직 않았습니다. 예, 이해는 되는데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을 기뻐하는 수준이라는 것은 제 입장에 있어서는 영적으로 좀 높은 수준 같아 보입니다. 한나가 지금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한나와 비슷한 어떤 그런 경험들을 한 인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브라함 같은 경우에는 자기 아들을 자기 손으로 직접 칼을 들어서 하나님께 번제 드리기 위해서 찌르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요게벳이라는 이 인물, 어, 즉 모세의 엄마는 이 모세를 낳았음에도 불구하고 기뻐하지도 못하고 몰래 몰래 숨어서 키우다가 어쩔 수 없어서 그 죽음의 강물 나일강에 떠나보냅니다. 이 여인의 마음을 그 노래한 찬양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잠시만 보도록 할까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찬양인데 이 엄마의 아이를 그 죽음의 강물에 떠나보내는 엄마의 이 안타까운 마음과 함께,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을 은혜로 이끌어 가셨듯이 이 아이도 너의 참 주인이신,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께 내가 너를 맡긴다 하는 그런 안타까우면서도 그러나 믿는 신앙의 마음으로 이렇게 그 아이를 떠나보내지 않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이 한나의 마음도 마찬가지였다고 생각합니다. 자기 생때 같은 이 아이를 그 다른 가문에 보낼 때에 나의 은혜, 나에게 은혜를 베푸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가 동일하게 너에게도 임할 것이다 라는 믿음으로 그렇게 그 아이를 보내지 않았겠습니까? 이 한나가 이렇게 기쁨의 노래를 할 수 있는 것, 기쁨으로 이렇게 결단할 수 있는 것, 이것은 그 한나가 아주 대단한 어떤 믿음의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어떤 대단한 믿음을 가져야만이 이런 결단에, 이런 기쁨의 결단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그 사람에게 흘러 흘러가면 그 은혜가 반드시 그 사람을 기쁨으로 이끄신다라는 것입니다. 은혜가 기쁨을 인도합니다. 하나님께서 한나에게 그런 기쁨을 주셨듯이, 은혜가 흘러가서 그렇게 기쁨을 주셨듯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그렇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뭐 대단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충분한 은혜를 베푸실 때에 그때 우리도 기쁨으로 하나님, 제가 결단하겠습니다. 나를 던지겠습니다. 나의 인생을 던지며 또한 내 아이, 아이의 인생을 던지겠습니다. 하나님께 은혜에 그 맡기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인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기쁨을 이끌어가고 있다는 사실에 대하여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길 바랍니다. 그리고 삼 절부터 팔 절까지는 하나님께서 뒤집어 엎으시는 그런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겸손해야 된다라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대학에서 사회학 수업에 한 교, 그 교수님이 미국 학생과 한국 유학생을 이렇게 같이 세워놓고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미국 학생에게 먼저 어, 피아노 잘 치냐? 라고 물으니까 미국 학생이 아, 그럼요. 잘 칩니다. 몇 년 쳤냐? 예, 이 년 쳤습니다. 이 년 정도 쳤습니다. 한국 유학생에게 또 물어봅니다. 어, 피아노 잘 치냐? 아, 잘 모르겠습니다. 몇 년 쳤냐? 십삼 년 쳤습니다. 그러니까 또 물어봅니다. 학-, 선생님이 미국 학생에게, 미국 유학생에게 어, 공부 잘하냐? 아, 그럼요. 어, 성적이 어느 정도 되냐? 평점이 한 이 점 육 정도 됩니다. 공부 잘합니다. 한국 유학생에게 물어봅니다. 어, 공부 잘하냐? 아, 그렇게 했으면 좋-, 공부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평점이, 평점이 얼마냐? 하니까 미국 유학생이 이 유학, 이 나, 유학, 한국 유학생을 아는가 봅니다. 아, 말하지 마, 말하지 마.
그래 그 교수님이 그 한국 여학생에게 다가가지고 귀를 이렇게 대면서 나한테만 이야기하려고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여학생이 속삭속삭 하니까 그 교수님이 전체 학생들이 다 듣게 삼 점 구. 그러니까 한국인들은 보통 이렇게 겸손이 미덕입니다. 그래서 겸손한 것을 보통 미덕으로 생각합니다. 근데 미국 사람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미덕이 겸손이, 아, 겸손이 미덕이 아닙니다. 자랑이 일반적입니다. 자랑하고 칭찬해주고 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어떤 민족이 더 낫고 어떤 민족이 더 덜하고 이런 의미가 아니라, 이 말을, 이 예화를 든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태도를 보여야 하는가 하는 것에 대하여서 우리가 말하기 위함입니다. 어, 우리는 하나님이라는 큰 감독이 이끌어 가시는 그 드라마 속에 모두 주인공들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아주 큰 역할을 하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들은 좀 작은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큰 역할을 하는 사람들은 주인공처럼 보이고 작은 역할을 하는 사람들은 조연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는 다 같이 주인공들입니다. 큰 역할이냐 작은 역할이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드라마 속의 주인공이라면 주인공답게 무엇에 집중해야 되는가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인공이면 주인공답게 연기를 잘 해야 됩니다. 연기를 잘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서든 노력해야 됩니다. 연기 공부도 하고 그리고 더 훈련해보고 그러면서 연기를 어떻게 해서든 잘하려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연기를 잘하는 일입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주인공이 주인공이랍시고 갑질을 하는 겁니다. 쉬는데 앉을 자리 없냐고 막 매니저한테 그러고 커피 가져오라고 막 그러고 어, 연기를 잘하는데 신경 안 쓰고 어, 자기가 입고 있는 소품, 옷, 입을 때 그 연기할 때 입는 옷, 소품, 그리고 또 자기가 차는 보석들, 이런 것, 좋은 것, 더 좋은 것만 찾고 그런 것만 신경 쓰는 겁니다. 그리고 갑질하고 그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감독이 나중에는 어, 그 주인공 다시 안 쓰겠죠. 어쩔 수 없이 쓰는 뭐 세상의 감독들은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이 감독하시는 하에서는 다시 쓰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끔씩 한 번씩 뒤집어 엎으십니다. 부한 자를 가난하게 만드시고, 가난한 자를 부하게 만드시고, 강한 자를 약하게 만드시고, 약한 자를 강하게 만드시고, 이렇게 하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한 번씩 이렇게 뒤집어 엎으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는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진짜 주인이 누구인지, 진짜 이 드라마의 감독이 누구인지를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들은, 우리들은 이러한 하나님의 뒤집어 엎으시는 하나님을 만날 때 우리는 당황합니다. 예를 들어 보십시오. 우리가 열심히 농사를 하고 어, 정말 한 해 동안 농사를 하는데, 그리고 그 일기도 좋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풍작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갑자기 태풍이 불어서 그 좋던 그 농작물들이 다 싹 쓸어 없어, 없어져 버립니다. 그러면 우리는 당황합니다. 아, 그러면서 어, 아, 농사는 결국엔 내가 짓는 것이 아니라 하늘이 짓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들 성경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성경 말씀을 보시면 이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친절할 것 같지만은 실제로는 친절하지 않습니다. 성경 말씀의 대부분의 말씀들은 우리를 당황시키는 그런 말씀들입니다. 우리 본성을 당황시키는 그런 말씀들입니다. 우리의 본성을 거스르는 그런 말씀들입니다. 너가 생각하는 대로 살면 죽어, 멸망이야. 네 본성대로 살면 죽어, 멸망이야. 우리를 자꾸 이렇게 불편하게 만듭니다. 우리의 마음을 불편하게 만듭니다. 왜 그렇게 불편하게 만들죠? 왜 당황하게 만들죠? 거기서 벗어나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마련하신 구원의 길이 있는데 네가 멸망의 길을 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를 자꾸 불편하게 만듭니다. 뒤집어 엎습니다. 뒤집어 엎음으로써 인생의 주인이 너가 아니라, 네가 아니라, 네가 네 인생을 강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네가 너의 인생을 재능 있게 운 좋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너의 인생의 진짜 복됨은 나에게 있다. 나의 길로 와라 라는 것이 이 성경 말씀의 핵심입니다. 하나님께서 드라마 속에 있는 우리를 한 번씩 뒤집어 엎으시는 이유는 드라마를 망하게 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풀기 위함입니다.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는 모든 사람들에게 공평합니다. 똑같습니다. 왜요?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이지만은, 겸손하여서 하나님 앞에 엎드린 자에게는 은혜이지만은, 교만하여서 그 음성을 듣지 않는 사람에게는 그 하나님의 메시지, 불편하게 만드는 그 메시지는 모두 저주처럼 들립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저주가 아니라 복입니다. 그러나 교만한 자에게는 저주처럼 들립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그 은혜 앞에서 한 번씩 뒤집어 엎으시는 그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 앞에서 우리는 겸손해야 됩니다. 겸손함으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구 절부터 십 절까지는 어, 창조의 하나님 그리고 심판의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조하시는 하나님, 심판의 하나님은 결국에는 은혜의 주인이 곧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역사의 중간에 있을 때 우리는 역사가 어떻게 진행될지, 역사의 의미가 무엇인지 잘 모릅니다. 우리가 지금 현재 겪고 있는 이 일들, 어떤 고통이면 고통, 혹은 한나와 같이 불임이면 불임, 이런 고통들이, 이 자, 이런 좌절들, 혹은 어떤 성공들, 이것이 나에게 무슨 의미인지를 우리는 잘 모릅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조금씩 조금씩 알게 됩니다. 역사는 지나고 나야 알 수 있습니다. 더 훨씬 지나고 나서야 나중에 아, 그렇구나, 그 의미를 알게 됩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어, 우리 인류의 역사를, 긴 인류의 역사를 전체를 길게 보았을 때 결국에 무엇을 아느냐 하면, 아, 그 인류의 역사라는 것이 인간의 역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위에서 어, 연출하시는 그런 역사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최고의 왕이 누구입니까? 최고의 왕이 바로 다윗입니다. 영광스러운 왕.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 영광스러운 왕이 탄생하기까지 누가 있어야 했죠? 바로 영적인 지도자인 사무엘이 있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이 탄생하기까지 누가 있어야 하죠? 예, 불임이었던 한 여자, 가련하고 연약하고 인내심으로 기도했던 그 여자 한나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한나는 몰랐습니다. 내가 왜 이렇게 불임이어야 하는지, 내가 왜 이렇게 고통 가운데 있어야 하는지, 내가 왜 이렇게 억울해야 하는지, 기도해도 하나님께서 왜 나의 기도를 안 들어주시는지 한나는 몰랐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나가 그 사무엘을 잉태하고 가졌을 때 그 전에 하나님께 서원하고 결국에는 하나님께 드려지는, 하나님께 드리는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지 한나는 잘 몰랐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결말을 잘 압니다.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 결말은 결국에는 사무엘이 그렇게 놀라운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그리고 그 사무엘을 통하여서 놀라운 이스라엘의 영광 다윗 왕이 탄생하게 되어짐에 대하여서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왜 이런 고통이 있는지, 왜 이런 좌절이 있는지, 하나님께 그렇게 눈물로 기도했지만 왜 하나님께서 안 들어주시는지 우리는 그 의미를 잘 모릅니다. 우리 앞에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 우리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그 모든 인생을 그렇게 은혜로 버무려서, 그리고 나중에는 결과적으로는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믿어야 합니다. 신뢰해야 합니다.
여러분들, 우리 인생 가운데 일어나는 일들에 대하여서 다 몰라도 괜찮습니다. 내가 왜 이렇게 불임인지 몰라도 괜찮습니다. 내가 왜 이렇게 힘들어야 하는지 그, 그것에 대하여서 그 의미를 다 몰라도 괜찮습니다. 눈물 날 때는 눈물 흘리십시오. 아플 때는 울부짖고 기도하십시오. 그러나 인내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인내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그 은혜로서 그 모든 것을 합하여서 결국에는 우리를 다윗 왕과 같은 그 영광스러운 자리까지, 그 구원의 마지막인 최종 목적인 영광에 이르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렇게 고백하게 만들 것입니다. 한나의 고백처럼 하나님 같은 분은 없습니다. 하나님같이 유별난 분은 없습니다. 하나님같이 특별한 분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나를 기쁘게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이 내 뿔을 높이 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모든 대적 앞에서 내 입을 크게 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기뻐합니다. 라고 기도할 수 있는, 노래할 수 있는 우리의 인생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하나님의 은혜를 신뢰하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나와 요게벳과 그리고 또 아브라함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자기의 그 사랑한 아들, 자기 생명보다 그 귀중한 아들을 역사의 소용돌이 속에 눈물로서 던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신뢰했습니다. 그 고통 가운데서도 신뢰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을 그렇게 은혜로 인도하여 주셨듯이 이 아이도 그렇게 인도하여 주실 것을 신뢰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를 역사의 소용돌이 속에 던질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던지자 더 크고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불임과 같은 일들이 일어날 수도 있고, 내 손으로 내 사랑하는 아들을 잡는 그런 고통이 있을 수도 있고, 내 사랑하는 아들을 그 죽음의 나일강에 던져야 할 그런 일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신뢰하셔야 됩니다. 끝까지 신뢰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고통을 주시더라도, 때로는 어떤 성공을 주시더라도 그 모든 것을 합하여, 모든 것을 합하여 선을 이루실 것입니다. 때로는 뒤집어 엎으시겠죠. 그러나 그 모든 것을 다 결합하여서 결국에는 선을 이루실 것입니다. 우리로 찬양하게 만드실 것입니다. 우리로 하나님을 기뻐하게 만드실 것입니다. 그 영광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신앙을 지켜야 합니다. 신뢰해야 됩니다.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이 한나가 이 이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이 기도를 할 때는 그 사무엘이라는 아들을 받을 때가 아니라 그 사무엘이라는 아들을 하나님께 바칠 때 이 기도를 하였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그러므로 우리 인생의 질곡 가운데, 우리 인생의 모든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 삶의 모습 가운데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신뢰하고 어제보다 오늘 더 크고 놀라운 은혜, 그리고 오늘보다 내일 더 크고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 임할 것이며, 또한 그 은혜 때문에 영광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렇게 믿음으로 걸어가게 될 것이란 사실에 대해서 믿고 나아가는 그 은혜를 신뢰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